빌딩 속 도심에서 만난 오늘의 주인공 누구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살고 있는 28살 지선입니다. 평소에 턱이랑 광대 때문에 사진 찍으면 얼굴이 커 보인다든지 조명을 여기에 다 받으니까 엄청 커 보여서 사진 보면서 왜 나는 이렇게 나오지 하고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얼굴도 커 보이기도 하고 조금 고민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수술하게 됐어요. <laughs> 얼굴 조금이라도 작아 보이기 위해서 조금 큰 안경을 선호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승무원이 꿈이었는데 면접에서 탈락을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보면 옆에 친구들을 보면 전부 다 갸름한 얼굴에 다 키가 컸어요. 근데 제가 키가 작은데 얼굴도 더 커 보이니까 혹시 그래서 나중에는 외모 때문에 뽑아주지 않은 게 아닐까 이런 그런 마음까지도 들어가지고 자신감이 한동안 너무 없었어요.
자신감 회복을 위해 수술을 결심한 그녀. 그녀가 자신감 회복을 위해 찾은 곳은 바로 로미안 성형외과였는데요.
일단 로미안은 딱 눈에 띄게 사각턱에 대해서, 사각턱, 광대 이쪽에 대해서 가장 유력 시술로 믿고 계시고, 원장님께서 워낙 유명한 분이시고, 그리고 안면윤곽 쪽으로 전문이시잖아요. 그래서 가장 끌렸던 것 같고 여러 군데를 봤었는데 좀 전문이답고 그런 곳에서 하고 싶은 마음에 로미안 선택하게 되었어요.
28살의 김지선 씨. 그녀가 바라는 수술 후 모습은?
얼굴이 작고 <laughs> 어느 각도에서도 이제 좀 이렇게 약간 굴곡이 있는 편인데 매끄럽게 라인 나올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무턱 돌출에다가 무턱까지 있어가지고 고민이 컸었는데 여기도 뼈 수술로 해결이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무턱 쪽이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좀 작으면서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고 V라인? 저도 될 수 있지 않을까 큰 기대 갖고 있어요.
그녀의 바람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? 그녀는 설레는 마음을 안은 채 더 나은 모습을 꿈꾸며 수술실로 향했습니다. 드디어.